중국의 지금 전승절에 기념일에 지금 9월 3일 날 지금 이제 중국을 방문을 했는데 지금 그 시진핑 좌우에 푸틴과 김정은이 딱 이렇게 가면서 3인이 공동으로 이렇게 지금 사진이 막 나와요.
네. 네.
보니까 김정은이 정책적으로 전승절에 간 의미는 오히려 트럼프를 만나기 위한 사전 작업이다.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기 아카데미 시즌2 첫 번째 손님은 바로 지금 꼭 모셔야 할 분을 모시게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와 김정은의 만남을 이미 예견하신, 날짜까지 예견하신 분이십니다. 김동기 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트럼프는 김정은에게 무엇을 원하는가 책에서 거의 예언적으로 올해 두 사람이 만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지난번에 나오시고 나서 어떤 분위기였냐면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마치 본인이 다 할 것처럼 했던 러우 전쟁을 끝내고, 그렇게 되면은 뭐 금방 트럼프가 원하는 되니까 김정은 만날 것 같았는데, 실상 보니까 러우 전쟁 끝나지도 않고 갑자기 북한 러시아 지원하면서 러시아에서부터 상당한 것을 받으면서 생존해가는, 이러면 물 건너 갔네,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만나는 거 물 건너 갔네 했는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피스메이커 이게 딱 나오면서 거기에 바로 반응을 했단 말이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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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황이 달라지는 건가요?
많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생각이 바뀐 건 없어요. 네, 당선된 직후부터 일관되게 지금까지 자기는 김정은과 잘 지내고 있고 김정은과 만나서 어쨌든 한반도 문제를 풀겠다.
네.
계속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입장이 지금까지 바뀐 게 없는 거죠. 다만 이번에 이제 8월 25일 날 한미 정상회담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거를 확인했다라는 이제 의미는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사실은 김정은 쪽에서도 사실 러시아에 조금 뭔가 군사적 지원을 해주면서 받아서 경제적인 어떤 위기 상황들을 조금 일부 타개한 게 아닌가. 물론 사실은 사람 장사한 거잖아요. 어떤 측면에서 좀 끔찍한 일인데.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나 어쨌든 그러면서 생존을 해가니까 굳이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하고 거래 안 해도 되는 것 아닐까라는 상상을 했는데, 김여정 위원의 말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여전히 북한도 트럼프 만나는 걸 상당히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면서 어쨌든 병력도 필요하고 무기도 필요해서 일시적으로 북한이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로또에 당첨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
북한에게는 우연히 항상 있는 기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병력 상황이나 이런 걸 보면 지금 우크라이나가 많이 열세거든요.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많이 열세고 지금 미국은 기본적으로 트럼프 정부는 이제 군사적 지원은 더 이상 안 하겠다.
예, 네,
이게 무기 지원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유로가 사서 유럽권에서 사서 자기 무기 사서 뭐 도와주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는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계가 있어요, 말하자면.
네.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북한에게 기회가 있는 게 아니라 러시아를 상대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아주 제한적이다.
네.
이거는 일시적인 거고 우연적인 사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북한 지금 체제 입장에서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경제 문제거든요. 말하자면 이제 군사적 안전보장도 문제긴 하지만 자기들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경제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인데 어찌됐든 지금 이제 북한을 옥죄고 있는 그 제재나 이런 걸 풀고 어찌됐든 국제사회에서 본격적으로 지금 어떤 경제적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미국과 관계를 개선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다른 나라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트럼프가 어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고 그걸 계속 일관되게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도 이 기회를 더 이상 놓칠 수는 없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는 거죠.
네.
네, 네.
사실 지난번 베트남에 가서 트럼프하고 이제 김정은하고 회담을 할 때 방송에 아주 혼잣말로 살짝 들렸던 게 급한데 이런 얘기를 김정은이 살짝 했잖아요. 그게 포착이 됐잖아요. 우리는 급한데 시간이 없는데 뭐 이런 톤으로. 결국 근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그렇게까지 노력을 해서 기차를 타고 금원 베트남까지 갔다가 사실은 찬바람 맞고 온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많은 체면이 많이 깎인 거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트럼프한테 러브레터 비슷한 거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정상 국가에 대한 열망.
그렇습니다.
그리고 금융적으로 따지면 스위프트망 같은 데 들어가는 게 북한의 지금 최우선 과제다.
예, 예. 당연하죠. 지금 사실 경제적으로 지금 이제 워낙 많은 제재를 받고 있어서 더 이상 이제 뭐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러시아에서 약간 돈을 벌었다고 하지만 그건 뭐 엄청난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 미국하고 관계를 개선을 해야만 그때 비로소 그 다음에 한국과 관계 개선도 가능하고 일본과 관계 개선도 가능하고 다른 서방 측의 이제 국가들과 관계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건 북한의 가장 아까 우선순위에서 앞서는 미국과의 관계 개선은 그런 일이라고 봐야죠.
네. 네.
예.
여기서 이제 잠깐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왜 이상하네? 민주당 정부하고는 왜 안 하고 왜 트럼프하고만 자꾸 하려고 하지?
네, 네.
이걸 궁금해하실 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에 관해서 약간 그 정당의 정체성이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난번 대선 때, 그러니까 저는 좀 그게 극명하게 드러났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미국의 외교 정책의 그 라인, 어떤 사고, 크게 보면 두 가지 사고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소위 그 자유국제주의라 그래서 어떤 자유주의적 가치를 국제적으로 실현하는, 이 중에서 이제 힘으로라도 그 가치를 실현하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네오콘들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 거의 대부분 주류가 바이든 쪽에 있었어요.
네오콘의 주류가.
오히려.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에 반해서 뭐냐면 아주 현실주의자예요. 보수적 현실주의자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가치나 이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들 이익, 국익에 맞춰서 거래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가치를 다른 나라에 강요할 의사가 없어요. 그냥 이제 봐서 뭐 가치가 다르고 이념이 다르더라도 뭐 거래를 해서 우리가 이익이 되면 거래를 하자 라는 게 말하자면 보수적 현실주의자들의 생각인데, 공화당도 과거에는 예를 들면 우리가 아들 부시랄지 이런 사람들 유명한 그때는 기본적으로 네오콘적 사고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트럼프 시대여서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트럼프의 그 어떤 외교 어떤 철학은 기본적으로 그런 현실주의적, 철저하게 거래적, 이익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김정은하고 관계가 가능한 거죠.
네.
오히려 이익이 되면 하는 건데 이익이 된다고 판단하는 거죠.
네. 그게 뭐 어떤 이익이 될까? 북한은 명확합니다. 국제 시장 질서로 나와야 지금 사실은 너무나 끔찍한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북한의 경제 상황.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 거고 미국이 도대체 뭘 얻지?
예. 작게는 그 핵 위협의 관리예요. 그러니까 북한의 핵 능력이 지금 많이 고도화되어 있거든요. 말하자면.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최소한 50개 정도 이미 핵폭탄을 가지고 있고, 추가로 지금 핵물질이 추가로 한 40개 정도를 만들 수 있는 핵물질을 이미 가지고 있다.
네.
그럼 한 총 90개 정도, 100개 가까이 지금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말하자면. 그런데 이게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외교적 관여를 안 하고 이게 적대적으로 이제 대립을 하고 있다 보면 지금 이제 아무런 뭐 동결도 안 하고 계속 놔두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네.
방치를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점점 핵무기가 생산이 늘어나, 북한은 꾸준히 늘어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핵무기가 예를 들면 200개 되고 300개 되면은 더 이상 억지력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네네.
이제는.
네네. 음.
더 이상 북한에 대한 통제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우선 동결을 하고 우선 더 추가로 더 생산을 못하도록, 개발을 하지 못하도록 동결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고요.
음.
문제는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이 당장 핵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ICBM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ICBM이 이미 지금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전문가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에 대한 지금 아주 현실적 위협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그동안에는 미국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중국만이 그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찌됐든 그들과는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좀 약간 때로는 마찰도 있고 하지만 외교적 관계를 맺고 관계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위협을 관리할 수 있는 채널이 있고 관리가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북한은 없어요. 지금 아무런 외교적 관계도 없고, 쉽게 말하면.
네. 네네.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는 미국에 대한 위협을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북한과 외교적 관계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런 목소리들이 최근에 많이 이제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네.
그게 저는 이제 첫 번째 이유라고 보는 거고요. 그러나 이거보다도 더 큰 이유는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의 최대의 라이벌은 중국입니다.
예. 예.
앞으로 뭐 지금도 좀 그렇습니다만, 그러니까 중국이 가진 잠재력이 좀 크기 때문에. 그런데 미국에서 그동안 오랫동안 이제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는 그냥 뭐 저기 북한은 중국에 말하자면 일종의 부하 아니냐, 시키는 대로 하는, 소위 말하면 북한이 중국에 종속돼 있다고 하는 생각이 오랫동안 지배를 해왔어요.
네.
말하자면 미국 사람들이, 미국의 전문가들도.
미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북한에 문제가 있으면 중국을 통해서 통제하면 되지 않느냐.
네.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게 아니라고 해봐요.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예, 아니라고 하죠.
깨달았어요.
네.
말하자면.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도 좀 상당히 이제 좀 깊이 있게 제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예컨대 2021년도에, 2022년도군요. 2년도에 미국에는 이제 미국 의회의 자문기구 중에 하나, 유명한 자문기구 중에 하나가 미중위원회라고 있는데, 거기는 주로 중국이 미국의 경제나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기구입니다.
네.
그 의회 자문기구예요. 공식적인 그 연방정부 예산으로 운영되는 민간 싱크탱크도 아니고 대단히 비중이 있는 기구죠. 이 기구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그 리포트의 내용이 그겁니다.
네.
말하자면 북한과 중국 사이를 자기들이 스터디를 해보니까, 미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공동으로 모여서 스터디를 해보니까 심각한 균열이 있더라. 사이가 안 좋더라.
네.
오랜 역사적 갈등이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거를, 그렇다면 미국의 전략적 이익은 뭐예요? 목표는 중국을 견제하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가 북한을 활용해서 중국을 견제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죠. 네.
그런 방향으로 시각을 좀 바꾸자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사실상 김정은이 와서 미국, 북한과 중국의 관계는 정말 최악으로 접어들었죠.
예, 예.
왜냐하면은 중국 통이었던 고모부 장성택을 초장에 숙청을 했고, 그리고 또 그의 형도 사실 중국 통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김정남, 네, 김정남을 이해가 안 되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방법으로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 숙청을 한 거고, 사실상 그 숙청한 거잖아요.
예, 공허부 장성택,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중국, 예, 네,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런 일들을 벌였으니 중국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중국과 북한이 만난, 김정은 이후 만난 기회는 북한이 미국 만나려고 할 때만 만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전에 한 번도 안 만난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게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번에 지금 김정은이 전격적으로 그 일부 예상과 달리 중국의 지금 전승절에 기념일에 지금 오늘이죠.
네. 네.
9월 3일 날 지금 이제 중국을 방문을 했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 언론들은 그거에 대해서 역시 뭐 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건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그 시진핑 좌우에 푸틴과 김정은이 딱 이렇게 가면서 3인이 공동으로 이렇게 지금 사진이 막 나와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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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좌우로 있어요? 그럼 굉장히 높게 쳐준 거네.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지금 이제 국가 정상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그림을 보고 많은 언론이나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네.
아, 역시 쟤네들은 그냥 옛날부터 그 소위 사회주의 공산주의 블록의 한 편이야.
혈맹이야, 뭐 이렇게. 네.
걔네들은 그냥 어쩔 수 없어. 야, 이제 김정은이 보니까 뭐 미국하고도 뭐 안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중국하고 그냥 중국에 붙어서 러시아하고 해서 잘 해보려고 하는구나.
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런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게 보는 시각이.
네.
그게 우리 그동안에 우리의 오래된 어떤 관성적인 사고거든요.
그러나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지금 이번에 김정은이 정책적으로 전승절에 간 의미는 오히려 트럼프를 만나기 위한 사전 작업이다.
왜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2019년도에 김정은이 그때 최근 기준으로 보면 중국을 가고 나서 한 번도 안 갔어요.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 러우 전쟁 터지고 나서 이제 북한이 개입을 하고 나서 중국과 관계가 최악의 상태였거든요.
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언론에도 보도가 됐지만 심지어 김정은이 중국을 숙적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런 표현까지. 그런데 이런 상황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중국과 북한이 극도로 이렇게 사이가 안 좋고 그러면 중국도 여러 가지 의심을 하잖아요.
네.
항상 의심을 하거든요. 북한이. 자, 쟤들이 언젠가 지금 미국하고 손잡고 한국하고 손잡고 자기를 뒤통수 치지 않을까.
음, 그쵸.
이런 이제 항상 경계를 하는데
저 핵폭탄이 저쪽을 향하는 게 아니고 나를 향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엄청난 위협이거든요. 말하자면 중국 입장에서 볼 때는.
네. 네.
근데 이제 아무 이야기도 안 하고 완전히 그렇게 완전히 그 적대적인 상태에서 덜렁 트럼프를 만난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볼 때는 중국 그 공산당 지도부들이 볼 때는 야, 쟤는 이제 완전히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건 북한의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지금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네, 막말로 북한이 미국의 대리자가 돼가지고 중국하고 맞짱을 뜰 것도 아니고 <laughs> 뜨는 경우에는 그냥 공멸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완전히 멸망하는 상황이니, 예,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예, 예, 그렇죠. 어찌됐든 국력은 이제 중국이 훨씬 때문에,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북한, 이제 중국에 던지는 메시지는 야, 이제 관계가 그동안 안 좋았는데, 그래 내가 너희 엄청난 기념일이잖아요.
그렇죠.
전승절이라는 게. 예, 예.
80주년입니다, 무려.
그게 특히 중국의 공산당 입장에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게 어떤 공산당의 정통성의 뿌리예요.
네.
항일전쟁이라는 게. 항일전쟁을 통해서 비로소 공산당이 세력을 얻고 집권을 한 거거든요. 말하자면.
네네.
그 공산당의 정통성의 뿌리가.
네.
그 엄청난 기념 행사거든요. 말하자면 그 항일 전쟁을 그 항일전쟁의 승전을 기념하는 거는 거기에 가주는 거는 그러니까 언론에도 보도가 됐지만 1959년대 김일성이 직접 참석한 이후에 한 번도 참석한 적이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66년 만이에요, 이게.
엄청난 일이네요.
그렇죠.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전승절에 직접 가는 거는 항상 밑에 급을 보냈어요.
어,
전승절에 누군가 가긴 가는데 절대 최고 지도자가 안 갔어요.
네. 네.
59년도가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간 거는 김정은 입장에서 야, 내가 너희들 진짜 최고로 너희들을 말하자면 그 약간 리스펙 하는 거잖아요.
네.
너희들 기념일에 가서 이렇게 다 이렇게 축하해줄게.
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트럼프 만나고 미국하고 관계도 너희들도 더 이상 딴소리 하지 마.
그러니까 우리는 너희들 적이 아니야.
그렇지.
우리는 적이 아닌데 국제사회에 좀 나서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건 좀 용납을 해줘.
예, 그렇죠.
이런 어떤 뉘앙스를 날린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한편으로는 이제 중국에 던지는 메시지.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 나중에 아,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그리고 나서 이제 예를 들어 한 두 달 있다가 이제 트럼프를 만나는데, 야, 너희 그거 하지 마. 이렇게 말하기가 참 이게 그 특유의 문화가 있어요. 이 약간 아시아적인 문화인데 체면 문화 이런 게 있거든요.
네. 네.
말하자면 중국 사람들이 정말 체면 중시하거든요.
네. 네.
그 사회주의 뭐 이념과 관계없어요. 그런 메시지가 아주 강하게 있는 거고, 또 하나의 메시지는 뭐냐면 이제 그 북한 김정은 입장에서는 미국 측에도 던지는 메시지가 있다고 봐요.
네.
뭐냐면은 지금 이제 미국 정부가 다 안단 말이에요. 아, 그 북한하고 중국하고 사이가 안 좋았어요. 아주 안 좋으니까. 그런데 내가 언제든지 다시 중국하고 사이가 좋아질 수도 있어.
네, 네.
어? 그러니까 너희들 나한테 잘해. 뭐 내가 너희들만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계속 지금 트럼프가 만나자 그러잖아요.
이런 것도 되네. 양수 겸장을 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너희들이 우리 안 도와주면 우린 중국이 붙을 수도 있어.
아,
그럼 너희들 마지막 키 없어지는 거야. 뭐 이런 뉘앙스를 던지는 것도 있는 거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저는 이걸 지정학적 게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북한은 그런 전략적 지정학적 게임이 아주 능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1959년에 김일성이 마지막으로 전승절에 갔다는 게 되게 중요한데, 왜냐하면 1960년부터 당시 소련과 중국이 극단적으로 대립을 하거든요.
네.
사실상 적대 국가가 돼요.
네.
그러면서 철저하게 북한은 양다리 걸치기를 합니다.
네.
양다리 걸치기를 하는 거예요.
북한이.
북한이. 그 양쪽에서 다 이렇게 <laughs> 소위 등거리 외교를 하면서 여기서 좀 뭐 얻어먹고 여기서 얻고 뭐 이런 한 걸 한 거예요. 그런 문화가 아주 오랫동안 잘 말씀 그 훈련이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이번에 간 것도 전혀 이제 그런 어떤 전략적 문화, 어떤 지정학적 게임의 문화가 좀 드러난 거다.
네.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에 만약 사실은 그게 굉장히 궁금한 포인트였는데, 미국이 북한하고 거래를 해가지고 뭐 미국 입장에서는 교두보를, 중국을 향한 교두보를 만든다. 사실상 항공모함을 옆에 붙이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얼마나 내 편으로 만드냐에 따라서 뭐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걸 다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고, 그 말인즉슨 제가 느끼기에는 핵을 포기하라는 말은 하지 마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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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찌됐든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이제 미국하고 대화를 지금 이제 트럼프가 하자 그래서 자기들도 할 생각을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일단은 지금 계속 이야기를 지난번에 김여정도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일단 비핵화 문제는 언급을 하지 마라. 나머지 가지고 이야기를 하자.
네.
그러니까 일단 어찌됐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하고 이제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서로 줄다리기를 하는 게 밀당을 하는 거예요.
네.
지금 게임을 사전에.
네, 네.
어떻게 보면 중국을 이용해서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제 누가 더 협상력에 있어서 우위에 서느냐라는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 계산된 전승절 참석이네요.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네.
이게 왜냐하면 북한의 역사를 보면 그런 적이 과거에 몇 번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김정일이 1992년대 한중 수교를 하잖아요.
네.
그거는 북한의 입장에서는 중국의 최대 배신행위거든요. 한국과 수교를 덜컹 해버린 거잖아요.
네, 중국이.
왜? 중국이. 그때 북한이 받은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거의 단교 상태에 이르러요. 완전히 거의 사실상.
하기야 혈맹이니까.
그 혈맹인데, 어?
왜냐면 모택동, 마오쩌둥이 거의 죽다 살아난 게 북한이 장비와 군사력을 다 동원해줬기 때문에 동북 지역에서 회생을 한 거잖아요.
도와줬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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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예.
네.
그래서 국공내전에서 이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그 어떻게 그 중국을 믿을 수 있겠어요. 정말 그러니까 그래서 거의 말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단결은 안 했지만 거의 완전히 왕래도 끊어지고 완전히 뭐 그러니까 그런 상태였는데 94년대 그리고 김일성이 죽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김정일이 사실상 이제 90년대 초반부터 이미 사실상 이제 권력은 승계를 받은 건데 김정일이 아예 가지를 않습니다.
네.
중국을 가지를 않아요.
네.
그리고 나중에 그 90년대 중반에 엄청나게 그 북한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고난의 행군 시기인데 그때 그때도 이제 중국이 마지막에 조금 도와주는 척 하는데 그렇게 많이 도와주지 않아요.
그날 96년, 7년, 8년. 네. 네.
사이가 안 좋았는데 2000년도에 갑자기 전격적으로 북한을 김정일이 중국을 방문해요.
네, 네.
그게 언제냐면 바로 남북 정상회담을 바로 앞두고.
아, 그러네요. 맞네, 맞네, 맞네.
그렇죠.
네.
바로 직전에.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하기 직전에 그 직전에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때도 의미가 뭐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중국 입장에서 야 지금 중국이 볼 때는 저 북한이 이제 완전히 자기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졌는데 한국하고 갑자기 한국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한다.
음.
그럼 한국 뒤에는 미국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같은 한 통속이 돼가지고 야 이거 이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중국 입장에서는 대만보다 더 위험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김정일이 그때 가서 아 뭐 내가 이제 이렇게 회담을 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했겠죠. 아 뭐 그 뭐 너희들하고 꼭 그렇게 뭐 적대적으로 응?
어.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이제 작업을 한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남북 정상회담을 한 겁니다.
아, 이번에도 데칼코마니처럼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사전 정지 작업으로 아, 우리 너희하고 척지려고 하는 건 아니야.
그렇죠. 네. 근데 그게 김정은 본인이 이미 그걸 보여줬어요. 왜냐하면은 김정은이 이제 사실상 그 2011년 말에 이제 김정일이 죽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실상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이제 2012년 초부터 이제 김정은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2012년 말에 시진핑이 이제 공식적으로 차기 지도자로 선출이 되면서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요.
네. 네네.
근데 그 시진핑 중국 최고 지도자는 임기가 5년이에요. 보통 5년 단위로 이제 선출을 하는데 첫 번째 임기 5년 동안 그 시진핑이 김정은을 초청도 안 하고 북한에 가지도 않아요. 한 번도 만나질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장수택 처형 문제도 말씀하셨지만 극도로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을 초청하고 한국으로 왔어요.
네. 그러네요.
시진핑이. 이게 북한 입장에서 볼 때는 저 완전히 저건 진짜 그러니까 얼마나 사이가 안 좋겠어요.
완전 우리 완전 쌩깐 거지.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 볼 때는 저 완전히 그 시진핑 체제에 대해서. 근데 그 시진핑이 갑자기 이제 2018년도에 그 전후로 해서 한 5번을 연달아 만났는데 그게 트럼프 때문에 만나는 거거든요.
네.
그때 트럼프가 이제 그 북한하고 이제 정상회담, 김정은을 만나서 정상회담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당시 CIA 국장이던 폼페이오를 이제 평양에 비밀리에 보내는데 그 폼페이오가 평양에 오기 바로 며칠 전에 중국을 가는 거예요. 김정은이.
네.
공식 초청 형식으로 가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전혀 자기들이 집권하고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딱 그 직전에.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폼페이오 오고 나서 그 다음에 4월 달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하고 그리고 나서 6월 달에 이제 싱가포르에서 정상회담을 하거든요. 트럼프하고 김정은이. 그러니까 딱 그 시기에 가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지금 전승절에 가는 것도 역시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이거는 이게 둘이 많이 사이가 좋았어요.
예.
아무런 불신도 없어요. 오해도 없어요. 뭐 굳이 안 가도 돼요. 옛날처럼 그냥 다른 밑에 사람 보내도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근데 자기가 직접 나가서 사이가 그만큼 안 좋았으니까 그동안에.
네, 네네네.
예, 안 좋았기 때문에 뭔가 좀 그 중국에 대해서 야, 내가 이만큼까지 와서 해줬는데 어? 이거 보이는 거예요, 지금.
네.
그 게임을 하는 거죠.